마쎄이도 그렇게 아마 어려운 단어가 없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אלה이죠. אלה מַסְעֵי. 자, אלה 이것은 이것이다. 이것들이다. 아까는 זה도 이거고 그거의 복수형 이게 אלה 이것들은 무엇이다 할 때 אלה로 시작하는 거죠. אלה 지금 기억나실지 모르지만 우리 출애굽기도 אלה שמות 이것이 그 이름들이다 해서 אלה שמות예요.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죠. 이게 이제 אלה מַסְעֵי בני ישראל.
אלה?
אלה מַסְעֵי בני ישראל.
마쎄. 마스에 בני 이스라엘.
בני ישראל.
마쎄.
자, 요 마스에라는 게 좀 어려워요.
마쎄.
요 단어부터 먼저 설명할게요. 요 단어 설명하려면 한 1, 2, 3 스텝이 필요한데 one step은 뭐냐면은 마스에의 원형, 그러니까 root가 원 어근이 뭔지 그거 혹시 지온 아시겠어요? 여기에 마스에 여기에서 새 어근을 찾으려면 무엇을 찾겠어요? root를 찾으려면?
마쎄. 마쎄가 말뚝을 뽑아서 철거를 하다 장막을 철거하다 했는데.
그렇죠.
하마스 아니야. 아니, 모르겠는데요.
갑자기 <laughs> 이제 거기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여기에 그 단어부터 설명할게요. 요건 약간 나사라는 게 눈, 사맥, 아인, 눈, 사맥, 아인, 나사가 어원이에요.
아.
그가 이제 3인칭으로 보면은 말뚝을 뽑다 하는 게 눈, 사맥, 아인이에요. 이제 거기에서 원래 이제 그 이 동사가 아마 그 마스에가 되려면은 말뚝을 이게 이제 명사형으로 변했는데 두 번째 단계에서는 아마 히필형에서 이게 이것을 뽑다라는 사역으로 바뀌고 그에 이제 마가 들어가서 마스에라는 그게 그 PT가 되는데 그래서 이게 이제 첫 단계는 나사 말뚝을 뽑다는 단계에서 말뚝을 뽑는 뽑는이라는 어떤 단어로 이제 변하면서 그것이 이제 마스에 되려면은 그냥 말뚝을 자꾸 뽑고 뽑고 하다 보니까 그것에 뭐야 출발이 되거나 그러니까 제일 먼저 어떤 여정을 시작할 때 제일 먼저 말뚝 뽑는 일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말뚝을 딱 뽑으면 이제 출발. 그러고 나서 이제 자꾸 출발하고 어디에 말뚝을 다시 밟고 진영을 다시 하고 말뚝 뽑고 하고 그러니까 나사와 하나라는 단어를 이제 계속 반복함으로써 그게 여정이 되는 거거든요. 제가 다음에 요 나사의 원형과 그거를 내가 써서 올려놓을 테니까. 그래서 그게 원래는 나사라는 단어가 말뚝을 뽑다라는 동사에서 이 단어가 비롯됐다 하는 건 알아야 돼요. אלה מַסְעֵי בני ישראל.
אלה מסעי בני ישראל.
אלה מסעי בני ישראל.
אלה 마스에 이스라엘.
אלה מסעי בני ישראל. 이 마스에가 나사라는 동사에부터 유래된 말이다. 그걸 설명한 거예요. 히브리어를 공부할 때는 그 가장 뭐랄까, 직역적인 것을 설명하면은 그 현장의 감이 막 느껴져요. 저는 그걸 굉장히 추천해요. 그래서 제가 마스에라는 얘기를 하기 전에 나사라는 얘기를 먼저 한 거예요. 일단은 마스에 בני 이스라엘이 얼마나 말뚝을 많이 뽑았나, 이것들이 이스라엘 בני 이스라엘들이 마스 말뚝을 뽑은 것들이다 이런 거예요.
음.
그럼 아세르 하면서 설명하는 거 아세르 짜,
아세르.
יצאו, יצאו,
야츠우, 야츠우.
יצאו, יצאו, יצא라는 동사, 이건 확실히 יצא라는 동사에서 났는데, 왜냐하면 제가 이 나사라는 말, יצא란 말을 왜 하느냐면은 히브리어는 동사의 언어예요. 동사. 그러니까 이 마세라고 쓰던 뭐라고 뭐 יצאו라고 쓰던 그 동사의 원형이 뭔지를 알아내지 못하면은 사실 히브리 공부를 해나갈 수 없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변형된 형태가 있더라도 이 원형이 이 루트가 뭔지를 자꾸 찾아내고 아는 게 굉장히 필요하다는 것 강조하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יצאו 여기는 쉽게 루트가 나와. 이거는 יצא라는 동사예요. יצא. 그러니까 요드 지온의 째덱 그리고 나서 알렙 요게 그 יצא 나오다 이런 뜻이거든요. 나오다 יצאו מארץ מצרים מארץ מצרים.
מארץ, מארץ, מצרים.
מצרים. 그러니까 미츠라임 땅, 미츠라임이 이집트잖아요. 이집트 땅으로부터 나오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렇죠? יצאו מארץ מצרים.
מארץ.
자, 해봅시다. אשר יצאו מארץ מצרים.
אשר, יצאו, מארץ מצרים.
אשר יצאו מארץ מצרים, מצרים, 이스라엘. 자, 여기까지 되죠? 그죠? 맞죠?
네.
יצאו, אשר יצאו מארץ מצרים. 그 뒤에 단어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단어래요. 요거는 사실은 마쎄이 구간은 굉장히 중요해서 사실은 제가 별도로 하려고 했는데 오늘 뭐 상황이 이러니까 요 중에 이 훈련이 필요해요. לצבאותם이에요. לצבאותם. 아니면 לצבאותם. 자, 원래 좀 강하게 하시는 걸 좋아하니까 לצבאותם, לצבאותם 해보세요. לצבאותם.
레찌브 오탐?
오탐, 탐이잖아. לצבאותם.
아, 레찌브 오탐.
לצבאותם.
레찌브 오탐.
לצבאותם이에요. 자, 발음은 그렇게 돼요. 근데 사실은 발음보다 더 중요한 것은 뜻이거든요, 사실은.
네.
לצבאותם이 요 중에서 가장 어원이 되는 세 단어를 한번 찾아보세요.
그러니까 총 여섯, 둘, 넷, 여섯 글자가 있는데 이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세 어근을 찾아라 했을 때 그걸 찾아내는 능력이 실력이에요. 그게 안 되면 사실은 1년이 지나고 2년 지고 3년이 지나도 그냥 앵무새밖에 안 돼. 근데 이 단어를 딱 봤었을 때, 전체 문맥 봤을 때 לצבאותם 이렇게 나오면 아, 여기에 세 가지, 제가 뭐 두 가지 어원이 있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8, 90%는 대 어근 세 가지를 찾는 거라 그랬잖아요.
음,
그죠?
네.
그래서 여기서 לצבאותם에서 가장 세 어근을 찾으라 하면 뭘 것 같아요? 다시 한번 기회를 줄게요.
찌부 아니면 레찌부.
ציב, ציבאה, ציב 맞아요.
찌부와 찌부와.
근데 이거를 그렇게 말하면 안 되고 צבא라고 말해줘야 돼요. צבא, צבא,
짜바.
응, צבא. צבא 하면 뭐가 생각나요?
응.
צבא. <laughs> 생각이 안 나구나. 군대 하는 거 생각 안 나요? 군대? צבא. 앞에 צבא, 여호와 그게 אדוני צבא צבאות 하는 말 기억이 나요? אדוני צבאות.
한 것 같은데.
그 본 것 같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한 이제 단어게 그는 뭐로서 나왔냐면은요. 그게 이집트에서 어?
한 짜? 음.
צבא. 여기는 이제 그러니까 모음 변화가 이게 세 의근을 외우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모음은 얼마든지 모근은 늘 변해요. 이 모음은. 그러니까 צבא가 이건 צבאותם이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것도 이제 문법적으로 설명하자면 세 스텝으로 설명해야 되는데 לצבאותם이라는 게 뭐냐면은 뭐로서 나왔냐면은 군대로서 나왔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도나이가 나올 때 그냥 계수를 하잖아요. 우리가 이게 우리 지금은 민수기였지만 쉐모트 우리는 출애굽기를 생각해 보세요. 20살 된 장정들을 계수했잖아요. 그죠? 그때 그 צבא로 했잖아요. צבא. 그들을 군대라고 생각해서 20명 이상의 장정들을 계수를 했잖아요. 그들로 그러니까 לצבאותם은 뭐냐면은 מארץ מצרים לצבאותם 이집트에서 나왔을 때 군대로 나왔다라는 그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끝까지 합시다. בידי משה.
베아데 모쉐.
ביד בידי משה.
베, 야, 잠깐만요.
יד. ביד משה.
베야드, 베야드.
모세 ואהרון.
쉐, 베아하론.
ואהרון. 그러니까 모세와 아하론, 대제사장 아론의 손아귀 안에서, 손 안에서 이런 때네. יד가 손이잖아요. 그죠? 모세와 아론의 손 안에서 그 군대로 나온 이런 뜻이죠. 자, 다시 그러면 처음부터 해석해 볼게요. אלה מסעי בני ישראל אשר יצאו מארץ מצרים לצבאותם ביד משה ואהרון. 이 뭐냐면은 이들이 브네 이스라엘의 여정들인데, 그러니까 말뚝을 뽑았던 건데, 그거는 뭐냐면 어디로서부터 미츠라임부터 군대로 나와서 군대로 나온 건데, 군대로 누구 휘하에 모세와 아론 밑에서, 아론의 손아귀 밑에서 군대로 나온 이런 이제 군대로 나온 그 사람들의 그 말뚝을 뺀 거다, 이런 뺀 얘기들이다, 이런 뜻이죠. 느낌이 오시나요? 그럼 이제 그 밑에 단어 보면서 한번 더 정리하면서 합시다. אלה라는 것은 이것들, 이것들은 복수형입니다. 뭐 아까는 זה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제 אלה라는 게 나왔고요. 그래, 마쎄 요거는 아까 지레 נשא라는 거에서 이제 말뚝을 빼다라는 곳에서 이제 마쎄라는 형태가 나왔고 격려다. 뜻보다 그게 그건 제가 목요일 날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고 브네 이스라엘은 늘 나온 거고요. 그리고 אשר는 뭐뭐가 이제 관계대명 앞에 말을 설명하는 거죠.
네.
이거 그러면 이 말뚝을 뽑아 이 브네 이스라엘을 설명하는 거죠. 이 브네 이스라엘들은 누구냐 하면은 יצאו יצא 나온 사람들이다. 인 거예요. 어디서 나왔느냐? ממצרים, מארץ מצרים. 그 미츠라임 땅에서 나온 사람들이다. 뭐하러 왜 나왔느냐면 לצבאותם 뭐뭐를 따라 이건 아니고 צבאותם은 진영을 따라 부대 단위로 뭐 <laughs> 이렇게도 찜어되지만 군대로 그들 군대로서 나왔다 이런 거예요. 그러면 뒤에 אותם 원래 צבאות라는 것이 이제 사실은 문법적으로 설명하면 부정사인데 그 뒤에 탐이 그들의 그러니까 복수형으로 그들의 군대 단위로 그러니까 군대 단위로 부대 단위로 이 말도 맞네요. 진영을 따라 나왔다 이 말이 맞죠. 왜냐하면 군대로 불림을 받았으니까요. 그리고 ביד משה ואהרונ은 이제 모세와 아론의 인도하에 손에 의해 이러니까 자 그래서 단어가 어려운 건 하나도 없는데 이것을 이제 문법적으로 설명하려면은 사실은 굉장히 설명이 해야 될 게 뭐냐면은 왜 נשא가 마쎄이가 됐느냐 이런 거 이제 문법을 좀 공부를 하면은 필요하죠. 자, 요거를 몇 번 한 번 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제가 두 번에 나눠서 한번 읽어볼게요. אלה המסעי בני ישראל אלה יצאו מארץ מצרים.
네. אלה
מסעי
마즈에 בני ישראל אשר
ישראל יצאו
יצאו מארץ מצרים.
מארץ מצרים. לצבאותם ביד משה ואהרון.
לצבאותם
צבאותם ביד
ביד משה ואהרון.
משה משה ואהרון. 자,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읽어볼게요.
아하론.
좀 부드럽게. אלה מסעי בני ישראל אשר יצאו מארץ מצרים לצבאותם ביד משה ואהרון. 해볼까요?
אלה, 네, אלה מַסְעֵי בני ישראל אשר יצאו מארץ מצרים לצבאותם
אלה, 네. 네. צבאותם
ביד משה ואהרון.
משה. 잘했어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